<clears throat> 네, 어, 힘들죠? 어, 마지막 어, 시험 전에 그 온라인 강의인데 할 내용이 많다 보니까 할 내용. 지금 아, 표를 하나 그려놨는데 사람이 많이 나오죠, 그쵸? 어, 한번 가계도를 한번 설명해 볼게. 자, 갑씨가 지금 주인공이야. 갑이 갑이 주인공이고, 어, 갑은 전, 전에 D랑 결혼했는데 에, 그 아, 아래에 E라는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혼한 상태고, 그리고 B와 재혼을 한 거예요. 그죠? 음, 거기서 또 A가 있습니다. 갑에게는 엄, 어머니 한 분 계시고요. 음? 갑에 어머니 계시고, 에, 그리고 어, 전, 전처와 사이에서 낳은 자식은 성인이 되었고 나이가 있어서 에, 결혼을 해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 임신 상태인 거야. 임신 상태. 즉 어, 아직 안 태어났어. 아직 안 태어났어. 자, 설정이야. 이게 기본 설정. 자, 뭐 쌤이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요. 동시사망이란 걸 얘기하려고 해요. 동시사망. 지금 거기에 대해서 하나도 안 배웠는데 알아놔야 돼. 알아놔야 돼. 음. 자, 지금 갑이 어 뭐야 추석에 어? 추석에 성묘를 가다가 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요 둘이 같이 에, 어, 차 타고 가다가 사망한 거예요. 둘이 같이. 음. 자, 갑의 재산은요. 어, 갑의 재산은 음, 십억이고요. 음, 십억. 음, 그리고 어, 교통사망, 교통사고에 대한 어, 보상금으로 이억이 또 나왔어요. 플러스 이억. 얘도 플러스 이억. 근데 얘는 어, 미성년 어린애라서 어, 아직 자기 재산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억 받은 것밖에 없는 거지. 그치? 음, 자, 이 상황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발생한 겁니다. 음. 자, 그러면은 지금 갑과 A 사이에는, 갑과 A 사이에는 상속이 발생할까? 이게 첫 번째 질문이야. 상속이 발생할까? 음. 자, 지금 사망했는데 아무 증거가 없어. 지금 아무리 찾아도 씨씨티비도 없고 블랙박스도 날아가 버렸어. 어? 파손됐어. 그래서 도저히 누가 먼저 사망했는지 알 수 없는 동시사망으로 그럴 때는 동시사망으로, 자, 좀 화면이 약간 좀 또 뿌얘지네. 손이 가야 이거 명칭해지나? 아니, 별로 안 좋아. 생각보다 마음에 안 들어. 음. 자, 추정이에요. 간주 아니야. 추정. 추정, 추정. 추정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반대 증거 나오면은 뒤집힌다고 했지, 그지? 어, 자, 동시사망, 어, 노란색으로 해버렸네. 음, 네, 파란색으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어, 동시사망으로 추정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후에, 어? 씨씨티비가 근데 딴 씨씨티비에 찍혔어. 찍혀가지고, 아빠가 먼저 사망을 했고, 한 십 분 뒤에 A가 사망했다. 이게 밝혀지게 되면은 둘 간의 상속이 발생하겠죠. 왜? 사망 시점이 상속이 발생하는 시점이니까. 그치? 음. 근데 지금은 동시에 사망했다고 하니까는 둘 간의 상속이 발생하지 않아요. 예. 누가 먼저 죽었는지 알 수 없으니까. 예. 만일 갑이 먼저 죽었고 A가, 아니, 그러니까는, 어, A가, A가 먼저 죽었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갑이 죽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상황은. 상황은 어떻게 돼? 응? 그러면은 어, A와 갑 사이에는 A가 피상속인이 되는 거고 갑이 상속인이 되는 거지. 그 십 분 동안에, 십 분 동안에. 오케이? 음. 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네. 사망 시점에 딱 그, 그와 관련된 거니까. 자, 그럼 어쨌든 지금은 동시 사망으로 하자. 그러면은 추정이니까는 사망자 간에, 어, 그러니까 동시 사망자 간에 상속이 발생 안 한다. 발생 안 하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 어떻게, 어, 계산을 해보세요. 뭐 어떻게 되는지. 자, 먼저 상속인을 정합시다. 상속인이 누가 되는지, 상속인이 누가 되는지. 음. 자, 갑의 전처 당연히 아니지? 당연히 아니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부인, 그치? B가 되겠고, B가 되겠고, 얘는 동시사망이니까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그 다음은 누굴까? A, C일까? E일까? E가 되겠지. E. E가 되는 거야. 알겠지? E가. 음. 그래서 요 둘이 상속인이 일 순위가 되는 것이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일 순위에 단 한 명이라도 남아있으면은 다음 순위로 안 넘어가. 여기서, 여기서만, 이것만 보면 돼. 자, 총 금액은 얼마입니까? 지금 돈이 십억에다가 나온 거 이억이 있죠. 그쵸? 십이억이 되겠고요. 근데 얘 A의 그 보상금 사망에 대한 뭐 그런 걸로 해서 보, 보험금이 나온 게 이억이 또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이억에 대한 A에 대한 상속인은 누가 돼?
A에 대한 상속인은 지금 A는 결혼을 안 했지? 미성년자고 어리고, 음, 자식도 없지? 그러니까 아래, 아래로 갔다가 아래, 아래가 없으니까 어디로 가? 위로 가야겠지. 그치? 배우자는 없고. 그러니까 위로 가니까 B, 엄마한테 가겠지. 그러니까 일단 B에게, B에게 이억이 가는 겁니다. 그쵸? 어, 이억이 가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갑의, 갑의 거에 대해서 얘네 둘이 상속인이 되는 거죠. 갑에 대해서는. 예. A에 대해서는 B가 어, 어, 단독 상속인이 되는 것이고, 에, 갑에 대해서는 얘네 둘이 상속 이와. 자, 아, 컴퓨터 다시 다운 바람에, 자, 다시 에, 십억에 보상금 이억 나온 거고, 얘 이억은 엄마한테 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는 A의 상속인은 단독, B가 단독 상속인 거고, 갑의 상속인은 E와 누가 되는 거예요? 어, B 둘이 된다고 했었지, 그치? 그럼 일 대 일 점 오잖아, 그치? 그러면 합이 이 점 오. 그다음 금액은 얼마예요? 십이억이네, 십이억. 자, 나누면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 나누기 이 점 오. 정수로 해서 바꿔서 하면 더 편하겠지, 그치? 에, 오분의 이십사. 아, 오분의 이십사 하게 되면은 사 점 팔이 되겠네, 그치? 사 점 팔. 사 점 팔억이 일에다가, 그러니까 이는 사 점 팔억이 되겠고요. 사 점 팔억을 얻는 것이고, 에, 오십 퍼센트 더 해야 되지? 그치? 얘는? 그치? 오십 퍼센트 더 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어, 얼마가 됩니까? 칠억 이천이 되겠네. 그치? 칠억 이천. 예. 그러면은 칠억 이천을 더 해가지고, 플러스 아까 아들한테 왔던 것까지 해서 구억, 총 구억 이천이 되겠네. 그치? 구억 이천. 예. 자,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알겠죠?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자, 동시사망, 동시사망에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이 단계, 이 단계 들어갑시다. 그런데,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어? 그 지역에 딴 씨씨티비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살펴봤더니, 살펴봤더니, 음, 갑이, 어, 먼저 사망한 후에 십 분 있다가 A가 사망했어. 음. 자, 그러면은 어떻게 바뀔까요? 음? 어떻게 바뀔까? 음? 음. 자, 다시 그러면, 어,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상속인이 바뀌어버리는 거지. 그치? 예. 갑이 사망했을 당시에 상속인이 E가 되고 B가 되고 A도 되는 것이지. 세 명이 되는 거야. 세 명이. 그쵸? 그러면은 어, 금액은 얘는 십억에 이억 있는 거고, 얘는 이억이 왔는데 이 이억에 대해서는 얘가 역시 사망했는데 어디, 어디로 가요? 갈 데가 지금 B밖에 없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역시 이억은 동일해요. 똑같아. 이억은 똑같은데 엄마한테 이억 가는 거. 나머지 십이억에 대한 상속분이 이 점 오 대 어, 십이로 나누는 게 아니라 삼이니까 삼 점 오, 삼 점 오, 십이가 돼야겠지. 삼 점 오, 십이. 그지? 음, 그러면 어, 이십사, 칠. 복잡하다. 아씨. 숫자를 맞춰서 했어야 돼. 예, 예, 역시 정수로 안 떨어져. 정수 안 떨어져. 좀 그냥, 그냥 요거 바꿔주자. 어? 어, 요거 십이억으로 바꿔주자. 얘가 십이억 있었다고 치자. 십이억. 음, 십이억이 있었으면은, 어, 합이 십사억이 되는 거지. 그치? 십사억. 어, 십사억이 되게 되면은, 어, 그러면은, 에, 삼 점 오로 나눴을 때 몇 되는 거예요? 그럼 사가 되잖아. 사. 그치? 어, 그러니까는 사억, 음, 사억, 그리고 육억. 어, 그쵸? 음, 사억, 사억, 육억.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래서 얘는, 어, 받을 게 더 줄어들, 줄어든 거지. 그치? 사, 사억, 아니, 이건, 이건 아까 건, 아까 십이억 같이 하면 안 되겠네. 자, 사억, 사억, 육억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음, 상황이 여기서 종료된 게 아니야. 얘는 십 분 뒤에 바로 사망했단 말이야. 그래서 사억이 얘한테 내려왔는데, 얘는 바로 사망했기 때문에, 얘 사억은 어디로 가? 엄마한테 가겠지. 그치? 음. 그러니까는 총 엄마가 받을 거는 얼마냐? 계산해 보게 되면 원래 얘가 받아, 받았을 그 보험 이억 들어와, 들, 들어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억, 사억, 육억이었지? 플러스 육억, 어, 육억 들어오고, 육억 들어오고, 자, 크게 표시할게. 육억. 그 다음에 얘에 대한 거 사억이 또 들어오지. 그치? 합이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은 십이억이 되겠죠. 십이억. 음. 어? 어, 십이억. 어. 좀 이상한데? 어, 그치, 맞지, 맞지. 여기, 여기, 여기 같이 왔으니까. 자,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음. 자, 여기까지가, 어, 어렵죠? 좀 이렇게 하니까 어렵지, 그치? 자, 요거 갖고 한 개만 더 해볼게. 한 개만. 자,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아, 아까 원래 처음 그림, 아, 다시 그렸는데요. 처음 그림 그렸는데, 아, 요번에는 좀 상황을 조금 또 바꿔볼게요. 음, 금액은 원래 처음 금액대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원래 처음 금액. 그래서, 어, 지금, 어, 둘이, 에, 동시사망, 동시사망, 음, 동시사망으로 되어 있고요. 동시사망은 추정이라고 했었지? 아, 추정 상태고 아직 안 깨졌습니다. 안 깨진 상태고, 어, 총 재산은 얘가 십억 플러스 이였지, 그지? 음, 보험금 나온 거 얘는 이였지, 그지? 음. 자, 이 상황이에요. 음, 그런데 자, 좀 더 추가할게. 상황을 상황을 더 추가할게. 원래 이 상황에서 상속인은 누구였어? 음, E하고 B였지. E하고 B였잖아, 그지? 음, 둘 간에 발생 안 하니까. 그리고 얘에 대한 상속은 얘에 대한 상속은 엄마한테만 간다고 했었지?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원래 그림은. 근데 어, E가, E가 얘네, 어, 이 사고가 있기 전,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어, 불의의 사고로 먼저 사망했어요. 음, 즉, 아빠보다 먼저 사망한 거야. 자, 이랬을 때 아까 얘기했던 바로 뭐예요? 대습상속이 이루어지는 거지. 대습상속. 그쵸? 대습상속은 특별히 그 살아있는 자식들 불쌍하잖아, 그치? 어, 안 됐잖아. 나이도 이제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 음, 배려하고자 한 제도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F와 G가, F와 G가 누가, 누가 되는 거예요? 곧 E가 되는 거야. 똑같이 E가 되는 거야. 알겠지? 똑같이 E가. 음. 따라서 아까 어떻게, 어떻게 나왔었죠? 음. 아, 일단 십이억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어, 얘가 칠억 이천이었고 여기가 사억 팔천이었네. 그지? 그럼 사억 팔천을 갖다가 F와 G가, 어, 상속받게 되는 것인데, 얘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응? 아, 요 둘을 갖다가 이제, 어, 일 대 일 점 오로, 어, 얘, 얘에게는 그 얘한테 넘어와, 넘어왔다가 그 다음에 사망했다고 쳐보세요. 음. 자, 얘가 사억 팔천 원래 받았었잖아, 아까, 그지? 근데 그 후, 그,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사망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얘의 상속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또? 일 대 일 점 오로 되는 거지. 사억 팔천에 대해서. 이해됐죠? 어, 얘의 배우자니까. 얘의 배우자니까. 음. 자, 근데 지금 아까 어떤 설정을 했었냐면은 얘가 태아야, 태아. 태아. 어, 태아야. 음. 그러면은 F가 받을 몫은 얼마예요? 사억 팔천이지. 그치? 사억 팔천이야. 음. 근데 얘가 살아서 출생해서 살아서 그러면 어떻게 돼? 다시 그 상속 시점으로 뭐 한다고 했었지?
소급 적용한다고 했었지. 그치? 음, 따라서 상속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 그때 얘가 태어났다라고, 그때 얘가 권리 능력이 있다라고 치고 다시 상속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예, 일 점 오 대 일로 해서 사억 팔천을 나누는 거겠죠. 그지? 그래서 여기서 어, 그 예외사항을 잘 알아두라고 한 게 태아 얘기 나왔다고 하면은 이렇게 계산하는 문제에서 늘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단 말이야. 그지? 음, 또 나오고. 자, 그래서 지금 어려운 거 거의 다 얘기했어요. 거의 다. 동시사망 얘기했고요. 네. 그쵸? 음. 대, 이게 바로 뭐야? 지금 얘기했던 게 대습 상속. 대습 상속. 대습 상속. 음. 이게 상속되는 거고. 자, 거기다가 하나 더 울트라 추가 더 하자면 여기다 한 명 더 집어넣으면 돼. 바로 유증. 유증이 있었어. 유증. 네. 유증. 그래서 만일 전액을 유증했다. 어? 전액을 유증했었다 하게 되면은 어떻게 바뀔까요? 어떻게 바뀔까? 음. 십이억이, 십이억을 전부 다 유증한 거지. 그치? 음. 내 전재산을 어, 한다. 이렇게 돼 있, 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음. 그러니까 십이억이 다 갔으면은 얘네가 원래 받아야 될 게 칠억 이천, 예, 그리고 사억 팔천에서 십이억이 되잖아. 그지? 근데 그것에 얘는 몇 프로 할 수 있어요? 오십 퍼센트. 그치? 이분의 일. 예. 얘는요, 이, 이가 살아있다면, 혹은 살아있지 않더라 하더라도 F, 에프지가 이나 똑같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얘네는 자식이란 말이야. 자식. 예. 직계 비속. 따라서 이분의 일을 청구할 수 있으니까 이억 사천이 되겠지. 이억 사천. 이억 사천이 되겠지. 유류분은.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 전재산의 절반만 하겠다 이렇게 해놨으면 어떻게 될까? 절반만 하게 되겠으면. 그러면은 십이억이 아니라 육억이 갔겠고, 육억이 갔겠고, 육억이 남은 걸 가지고 어, 지금 얘네 둘이 분배를 하겠죠. 그죠? 둘이, 어, 둘이 그거를 할 테니까는 그러면은 이억 사천, 그리고 얘는 삼억 육천, 어, 삼억 육천, 이억 사천에서 육억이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러니까 남은 게 이제 그러면 그렇게 돼서 상속을 받았어. 그러면 청구할 수 있는 유류분은 얼마일까? 응? 아까 얘기했었는데 이거 청구할 수 있는 유류분은 영. 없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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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류분이라고 하는 개념을 잘 알아둬야 되는 게, 유류분이라는 것 자체가 부족한 걸 채워주는 거야. 부족한 걸 채워주는 거야. 음. 그래서 절반까지, 네가 원래 받을, 받을 몫의 절반까지는 받게 해주겠다는 거야. 근데 이미 얘네는 그 유류분의 한계치까지 다 받았어, 이미. 따라서 더 이상 유류분 받을 게 없는 것이죠. 없는 게 되는 거야, 더 이상. 어. 자, 여기까지만 정리합시다. 여기까지만. 아, 아, 시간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죠, 시험이. 일주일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음, 사실 오프, 온라인으로 이렇게 해서 수업을 해가지고 제가 사실 확인이 잘 안 돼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까지 학습이 돼 있고 했는지를 갖다가, 아, 나름대로 이제 좀 머리를 굴려가지고, 어? 어, 이렇게 칠판도 갖다 놓고 좀 정말 진짜 수업 받는, 학교에서 수업 받는 느낌 좀 나게끔 해보려고, 예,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교실에서 시작했다가 교실에서는 소리가 도저히 안 잡혀. 예? 울려가지고 너무 안 잡혀가지고, 어, 한 시간 이상 그런 거 막 삼, 삼, 사십 분 그렇게 들으면 피곤하거든. 예? 그래서 소리 잡느라고 방으로 들어왔다가, 방으로 들어오니까 또 이제 이 소리는 대충 잡은 것 같은데 지금 귀 안 아프잖아요. 그치? 귀 안 아프지? 예? 예. 원래 목소리가 안 좋은 거야 어쩔 수 없고. 응? 근데 이제 화면이 또 안 좋다 보니까 그것도 그래. 그리고 제일 문제가 뭐냐면 판서를 못해. 도대체 집에서는. 예? 그래서 판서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많이 매끄럽지 못했죠, 오늘. 예? 많이 매끄럽지. 지금 벌써, 어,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응? 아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넘어갔네. 한 시간 넘어갔는데, 아, 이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아, 마무리하고, 아, 처음에 선생님이 첫 시간부터 얘기했듯이 문제집 같은 거 하나 꼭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치? 어, 뭐 수특 문제든, 뭐 이비에스 문제든, 아니면 뭐 어느, 어느 참고서든, 에, 법정 문제 사실 다, 다 비슷비슷해요. 다 비슷비슷해. 예, 유형도 다 거의 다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는 조금 특이하다 싶은 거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까, 어, 그 입양에 관해서 선지 하나가 좀 특이하게 나왔었지. 그러니까는 사 번에서 기니디리 할 때고 거기서 하나만 좀 이상하게 나왔었지. 그러니까 그렇게 이상하게 좀씩 나오는 거는, 어, 선생님이 보고 걸러주고, 어, 이렇게 합니다. 어, 그렇게 하니까는, 어, 그게 꼭 출제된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좀 예외사항이니까 알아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고, 나머지 일반적인 것들은 다 비슷해요. 여러분 풀어보시면 알고, 또 굳이 문제집 안 사겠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비에스에서 단추나 그 기출문제 다운 해가지고 쭉 한번 풀어봐. 어? 눈으로라도 풀어. 눈으로라도 풀어보면은 훨씬 더 도움 많이 되니까 내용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내용 보고 끝내지 말고, 어, 꼭, 꼭 문제풀이 해보세요. 문제풀이 더 해보시고, 자, 그리고 이거 우리 한두 과목밖에 안 보니까 충분히 시간 되잖아. 그지? 예, 그리고 이번에는 특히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아, 절반 이상, 절반 정도, 절반 이상을 갖다가 앞서 했던 뭐 문제풀이라든지 이건 내가 시험에 낼 거야 선생님이 소리쳤던, 소리쳤던 거 있단 말이야. 그지? 그거 다 냈으니까는, 아, 뭐야, 나중에 복습할 때 한 뭐 일 점, 어, 유튜브로 들어오면은 뭐 일 점 오 배속, 일 점 팔 배속 이런 것도 다 되잖아. 이, 이 배속까지 되나? 뭐 그렇지. 지금 이비에스 온라인에서는 일 점 오 배속밖에 안 되니까는 한번 다 들은 내용이니까 뭐 한 일 점 팔 배속으로 해가지고 쭉 한번 돌리면서 선생님이 강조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하고, 아, 이렇게 하면은, 아, 이번 시험 많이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선생님은 그러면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어, 여러분 온라인인가요? 또 그때? 예, 그때 다시 또 어, 형법으로, 형법으로 찾아올게요. 그때는 조금 더 선생님이 연습을 하고 해가지고 어, 좀 더 자연스럽게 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모험을 한 거예요. 사실 시간도 다음 주 빨리 이거 오픈해야 돼가지고 더 이상은 이렇게 뭐 깔끔하게 못할 것 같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고했습니다.